내 옆에 여러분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인생이면 믿음의 나무도 거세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열 번 뛰고 안 넘어가면 백 번 떨어도 움직일 수 있어. 내 옆에 여러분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애국이란 믿음의 나무도 거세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아, 프란시스 잠깐만, 프란시스 잠깐만. 아, 아 너무 잘했어. Well done, well done.
아, 네, 반갑습니다, 형님이요.
예. 아, 영어 쓰면 영어로 해야지.
아니, 영어는 제가 한국에 와서 좀, 어, 세월이 너무 흐르다 보니까 영어 다 까먹었어요.
어. 아,
<laughs> 네.
그래, 그렇지. 아, 그래. 어디서 왔다 그랬죠?
어, 저, 어, 동물의 왕국인 케냐에서 왔습니다.
케냐, from 케냐.
네.
아니, 근데 노래하다 말고, 이거 발이, 이 발이 지금 이쪽으로 왔단 말이에요.
네.
지금 이것도 힘든데 이게 뒤로, 아,
네네네, 제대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대충 말고.
아, 어떻게? 제, 제대로 한 거야, 지금 이거, 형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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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좀 자리 비켜줘야 돼.
어.
안 그러면 강냉이가 묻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예. 네. 아, 강냉이!
강냉이 제가, 아니, 제, 제, 제가 형님의 강냉이 너무 아까워요.
알았어! 야, 맘에 들어, 너, 프란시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이거 금강냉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강냉이.
자, 해봐. 어. 하나, 둘, 오!
와우!
박수 크게, 박수 크게.
그리고, 아, 제가 한국에 있으면 좀 아, 여기저기 돌아다니는데 여기 그 당양군 같은 아름다운이 많은 곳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
그거 너무 감동하고, 그리고 또 아까 점심 때 뭐가 먹을거리 찾으다가 거기 시장으로 들어갔는데 완전 맛있는 선두 순대국밥, 그거 거기에다가 막걸리 땡기고 엄청 미칠 뻔했어.
어. 네. 네.
하여튼 아, 당양군 시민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응원해 주신 분도 감사하고 건강하십시오. 네.
아, 박수. 저기, 프란시스. 이거 사실 참가자에게 주는 건 아닌데, 아, 프란시스 집에 가기 전에 해장국 하나 더 먹으라고 상품권 하나 내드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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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 아, 그리고 또 심사위원분들께도 한번 다 멀리서 왔으니까 점수 잘 달라고 한마디 하세요.
아유, 네.
저기 심사위원분들 계세요.
어, 빨리 주세요. 빨리, 빨리.
네, 점수 빨리 주세요.
빨리. 점수 빨리 주세요.
네, 많이 주세요. 그 얘기죠, 그치?
많이 주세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프란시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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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아니, 이거 가져가야지. 이거 내 거 아니야. 아, 어, 들어가, 프란시스. 야, 육 년 반인가 됐대요. 온 지 육 년 반 됐는데, 밑에서도 계속 한국말 하면서 비속어도 잘 쓰고, 저는 강냉이라 그래서 아, 순간 뭔가 했는데, 이거 있잖아요. One punch three 강냉이 뭐 이런 거 우리 옛날에. <laughs> 아, 아, 저 친구 때문에 아주 옛날 얘기까지 생각을 했네요. 자, 재밌습니다. 뭐, 어, 무게감 있는 거, 그리고 또 격식 차리는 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 어떤 노래를 하든, 함께하는 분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든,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웃는 게 좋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아, 대구에서 왔네요. 어, 장윤웅 씨 외 또 한 분이 더 계신가 봐요. 부르실 노래는 야생화, 박수로 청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 피고 꽃이 타버리는 불꽃 빗물에 젖을까 두 눈을 감는다. 어리고 작았던 나의 맘에 눈부시게 빛나던 추억 속에 그렇게 너를 또 한 번 불러본다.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이렇게 나만 서 있다. 잊혀질 만큼만 괜찮을 만큼만 눈물 머금고 기다린 떨림 끝에 다시 나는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무대입니다. 대전 중구에서 왔어요. 허선희 씨가 부릅니다. 보여줄게.
예. 아, 당황했죠?
아, 조금 당황했네요.
아, 괜찮아요. 다시 내보내드릴게요. 박수 한번 다시 주세요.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내가 사준 향수 뿌리고 지금쯤 넌 그녀 만나 또 웃고 있겠지. 그렇게 좋았던 너니 날 버리고 떠날 만큼 얼마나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한 거니. 너를 아무리 지울래도 함께한 날이 얼마인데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너는 너 때문에 울지 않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 on your way. 라라라라라. 자기 머리를 바꾸고 정성 들여 화장도 하고 아이들의 달빛이 와 모두 날 돌아봐. 우연히라도 널 만나면 우리 쉽게 웃어주면 놀란 네 모습 뒤로 한 채 또각또각 걸어가려 해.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너는 너 때문에 울지 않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 on your way. 라라라라라. 네가 줬던 반지를 벗고 네가 썼던 편지를 지우고 미련 없이 후회 없이 잊어줄 거야. 너를 잊을래, 너를 지울래.
아, 시원합니다. 자, 잠시 쉬어갈게요. 축하 공연입니다. 향토 가수 소연 씨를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큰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신다니 푸르고 빛나는 하늘 펄펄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던 떠는 가슴에 아픈 줄도 끝납니다. 돌아버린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 올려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녹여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는 영원한 오라버니. 내게는 영원한 오라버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노래 한 곡 하시면서 저희 삼만 오천 원짜리 꽃다발을 받아가시잖아요. 예, 비싼 꽃다발인데 추첨할게요. 아, 일단 저기 보면 육종 마늘 고추장이 있거든요. 단양이 우리에게 마늘이 유명한 거 아시죠? 아시죠? 예, 육종 마늘. 여기 단양의 구경시장 가면 딱 마늘거리 딱 있어요. 이 마늘이 얼마나 유명한데요. 맛있고 그걸로 만든 고추장입니다. 육종 마늘 열 분 추첨해 드릴게요. 자, 구백삼 번, 구백삼 번, 구백삼 번. 대답을 하셔야지. 예, 계세요? 백삼십일 번, 백삼십일 번. 저 밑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백삼십일 번, 백삼십일 번, 천사백오십 번, 천사백오십 번, 천사백오십 번, 구백오십팔 번, 구백오십팔 번, 구백오십팔 번.
삼백이십일 번, 삼백이십일 번, 천, 아니, 삼백이십일 번, 팔백육십구 번, 팔백육십구 번, 팔백육십구 번, 팔백육십구 번, 육백육십팔 번, 육백육십팔 번. 지금 밑에서 번호 적고 계시는 거죠? 오케이, 예. 밑에서 적고 계시대요. 자, 일곱 장, 세 장 더 뽑을게요. 천사백구십구 번, 천사백구십구 번, 육백육십육 번, 육백육십육 번, 육백육십일 번까지. 예, 총 열 분입니다. 아, 오 초 세겠습니다. 오 초 세는 데까지 안 나오시면 남은 개수 파악해서 다시 뽑겠습니다. 아, 어머님들 나오시는구나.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세면 못 나오세요, 어르신들. 지금까지 호명된 번호, 예, 나오셔갖고 번호 확인하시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후에 남은 거 수량 파악해서 제가 또 추첨할게요. 아, 수량 많은 건 제가 빨리 뽑아서 적고 확인하고 남는 것도 이후에 뽑도록 하고요. 오늘 추첨 품목이 삼십이 인치 엘이디 티비, 오우, 쿠쿠 압력밥솥, 우! 광파 오븐, 우! 전자레인지, 우! 선풍기 이십 대. 그러니까 여름 다가오니까 의외로 집에 선풍기가 은근히 낡았다? 그러니까 요거 새로 살려면 안 사게 돼요. 받아가면 집에서 이게 디지털로 누르면 되는 리모컨 있는 선풍기. 좋아요. 자, 계속해서 다음 참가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이네요. 대구 달성에서 오셨어요. 노경민 씨가 부릅니다. 최고다! 당신!
안녕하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뿐이랍니다. 당신이 최고랍니다. 여자 여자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당신이 최고랍니다. 최고다 당신.
와우, 대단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무대입니다. 아, 김혜원 씨가 부르는 곡 섬마을 선생님, 여러분의 큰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역시 섬마을 선생님 나오니까 박수 소리가 달라요. 엄마들도 환해지시고. 자, 무대 잘 봤고요. 이어지는 무대는요, 경기 남양주에서 온 윤주.